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케이스입니다. 저번 편에서 제가 호주 교외 지역을 FSD를 다니는 걸 보여드렸어요. 근데 뭐 호주 외곽 지역은 워낙 차들도 적고 길도 널찍널찍하고 당연히 잘할 수 있는 환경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호주 시내를 FSD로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근데 호주 시내 FSD로 돌아다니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미국에서 이미 V12를 탔을 때 뒤보고 좌회전 같은 거 너무나도 잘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미국에서 V12를 탔을 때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V13이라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진짜 가서 해봐야 알겠죠? <laughs> 일단 타볼까요?
네, 이제 자연스럽게 가죠.
아, 그러네. <laughs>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방금 쌤이라고 했는데? 쌤? 아.
너무 귀엽죠? 제 오리너구리 쌤.
<laughs> 저희 멜번 주에 와서 각종 이제 희귀 동물들을 구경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오리너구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인형도 샀습니다.
집에 가자. 5만 원이나 줬다고요?
자, 이렇게 차량에 탔는데 어저께 제가 못 보여드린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자꾸 데이터를 공유하라고 하는데 동의를 해주고 메뉴에 들어가면 반대편이라 자꾸 헷갈려. 오토파일럿에 가면은 여기 풀셀프 드라이빙 슈퍼바이즈드라고 돼 있죠. 그리고 부적정한 사용으로 인해 오토파일럿 스트라이크 1에 기록됐다고? 나 그런 적이 있나? 아무튼 <laughs> 그렇다고 하고 주차 상태에서 FSD 슈퍼바이즈드 시작 요거를 체크를 켜주니까 차에 타서 목적지를 찍자마자 슈퍼바이즈드 시작 메뉴가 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확장된 풀셀프 드라이빙 시각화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더 넓은 범위의 차량들을 시각화해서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 확인을 체크 안 하면은 브레이크 안 밟고도 간다는 뜻인가요?
네. 그쵸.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출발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체크를 꺼놓으면은 아마 버튼만 누르면 될 거예요. 오토파일럿이 알아서 브레이크를 누르고 출발한다고 하네요. 일단 얘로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가야 될 곳을 전송을 해놓고 시내에 있는 주차장으로 갈 거거든요. 자, 테슬라로 공유해보자. 여기 보시면은 테슬라 앱으로 이렇게 공유를 누르면은 보내졌죠? 바로 수신. 모바일 앱에서 전송된 경로. 25분 동안 이제 시내를 가야 되는데 엄청 막히는 길들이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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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슈퍼바이즈드 시작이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눌러서 바로 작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누르기. 와, 바로 시작하는 거 봐.
아니, 브레이크 안 밟았죠?
네, 안 밟았어요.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아니, 주차장에서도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왜 멈췄지?
어?
주차하려고?
잠깐만, 왜? 뭐지?
응?
어?
나가는 게 반대쪽인가?
반대쪽이라. 저희가 들어올 때 저쪽 입구로 들어오긴 했었거든요? 뭐야?
저쪽에 길이 없다고 판단을 했나 본데요?
그런 건가?
돌려서 나가고 있어. 미쳤다. 와.
이거 미친 차 아니야, 이거.
와. 아니, 저희가 여기 방금 전에 FSD로 들어왔을 때 이쪽, 오, 새 피했어. 멈췄어.
<laughs>
아니, 여기 새 가잖아요. 못 찍었지?
뭐지, 그지? 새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내 시선에서 잘 안 보였어.
와, 새를 멈춰서 피해서 가네?
우리 아까 오면서 그 얘기 했잖아요. 캥거루 나타나면 어떡하냐고.
응.
피할 수 있냐고.
아니, 우리가 처음에 아까 FS 들어올 때 이 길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길로 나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정차했다가 부드럽게 출발. 그리고 바로 로터리거든요? 아, 깜빡이 아주 기가 막히게 켜고.
들어왔던 대로 나가긴 하네.
와,
아니, 이게 뭐지?
와, 나가는 깜빡이 켜주는 거 봐요. 와, 방지턱 속도 줄이고, 야, 부드럽게.
어차피
그리고 다시 로터리. <laughs> 다시 방지턱. 속도 조금 줄이네. 20km니까 뭐 거의 안 줄이긴 했는데, 야, 너무 잘한다.
새 보고 멈춘 건 좀 충격이긴 하네.
그쵸?
개도 아니고 새 안 보일 수도 있는.
와, 오, 트램이 오는데 그냥 아니구나. 트램이 멈췄구나. 와. <laughs> 와, 너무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정도 뭐 멜번 시내야? 이게 뭐 시내 도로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정말 제일 번잡한 도로로 찍어놨거든요.
음,
5km에 20분 걸린대. 너무나도 잘한다, 진짜. 아니, 이렇게 부드럽게 꺾을 일이야? 합류하는 차량 있는지 확인하고. 와, 기가 막힌다 진짜. 방금 보셨다시피 좌회전 한 다음에 바로 우측 차선으로 붙었잖아요. 근데 이러한 행동들이 너무 사람이 운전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지 않아요?
음.
와, 이렇게 복잡한데 차량들 주차돼 있는 곳까지 다 인지하고 있고, 신호 너무나 잘 인지하고 있고.
어제보다 훨씬 차가 많아지긴 했어요.
그쵸. 저희가 지금 이틀째 타고 있는데 타면 탈수록 그냥 계속 놀라움의 연속?
진짜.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희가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그냥 하품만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
저는 오다가 잠들었어요. 물론 내가 운전을 안 하니까 가능한 거겠지만 아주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 불안했으면 잠도 안 왔겠지.
그쵸. 이게 진짜 불안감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잘하고 있거든요.
와, 정지선 잘 지키는 거 봐.
<laughs>
초록불이 지금 떠 있지만 앞차들이 안 가서 정지선에 맞춰서 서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어떻게 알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사실 운전하는 사람들도 안 지키거나 몰라서 못하거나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쵸.
앞에 이렇게 그 꼬리 물기가 될 것 같으면 정지선에서 세우는 게 맞는데 와,
그쵸. 와, 앞차가 가고 충분히 공간이 있으니까 출발을 하죠.
신기하다.
앰뷸런스 차량. 아, 우리 뒤에서 왔으면 어떻게 행동할지 궁금하긴 했는데 V13 버전 같은 경우에는 위급 차량들도 인지를 해서 피해줍니다.
와,
차량 외부에 마이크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소리를 듣고 판단을 합니다.
아,
물론 보는 것도 판단을 하고 소리와 보는 거를 동시에 결합해서 네, 피해줘요.
피해주나요, 그래서? 근데 한 차선이면 어떡하죠?
그런 상황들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는 저도 한번 봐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반적으로 피해주거나 아니면 정지를 해서 차량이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게 행동을 하거든요.
음, 음.
와, 깜빡이 켜고 이 좁은 길 차 옆으로 오오오오오오오.
오, 여기는 못 지나가겠다.
어? 아니, 땡겨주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하네.
어차피 여기가 당겨질 거라서. 이게 근데 사람으로 치면 가도 되는 정도,
그쵸. 제가 한번 개입을 해볼까요? 살짝 가보라고.
살짝 엑셀?
네, 가라고 살짝 눌러주니까 와, 이걸 통과해서 가네.
가네?
와, 아, 진짜 낄 것 같으니까 멈췄어. 다시 더 당겨주신다. 다시 한번. 아, 요거는 기다리면 할 수 있는데 그냥 제가 일단 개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풀린다.
다시 걸면 되죠 뭐. 근데 가려고 계속 하는 게 너무 신기하네.
<laughs> 그러게요.
내가 너무 무서웠어. 이게 제 차였으면은 시도했을 것 같거든요. 뭐 휠이 긁히던 말든.
음.
근데 이거 사실 제 차가 아니니까. 어쨌든 렌트한 차이고 휠이 긁혔다고 하면 또 어떻게 비용이 청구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개입은 했습니다. 근데 개입을 안 해도 충분히 했을 것 같긴 해요.
이곳은 우회전 신호가 있네요.
그쵸. 아, 너무 잘해.
아, 난 이 차만 타면 잠이 오냐.
<laughs> 아, 그렇게 편해요?
아, 졸려. 어, 모르겠어. 조용해서 더 그런가?
온도 딱 맞고 헤파 필터로 신선한 공기 들어오고 <laughs> 시트 편하고 차 조용하고 <laughs> 운전 알아서 잘하고 <laughs> 잠이 올 만한 환경이긴 하죠.
자전거도 잘 인지하고, 와, 노란불 미리 브레이크 밟고, 와. 당연히 앞차가 브레이크 밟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음.
왼쪽에 40이라고 써있는데 이미 40으로 알고 있네. 와, 옆차선 자연스럽게 합류. 와, 이 서 있는 차인 줄 알고.
<laughs>
와, 서 있는 차랑 주행 중인 차를 구분하는 능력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멈춰 있는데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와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 그러네.
응, 움직임이 없는데?
움직임이 없는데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있으면 당연히 주차 상태죠.
음.
오, 팔마님 똑똑하신데요?
제가 대학원까지 나온 나름 가방끈 긴
아, 배운 여자. 그 대사 해줘야죠.
<laughs> 이대 나올?
<laughs> 저희 호주에 사는 가족이 멜번에서는 자란이를 조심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확실히 자란이가 많이 보이네요.
막 시도 때도 없이 튀어나온다고 조심하라고.
와, 그러니까 슬슬.
여기까지 오니까 좀 긴장되네. 이제 우회전 신호가 없어졌어. 예.
와, 이렇게 튀어나온 거 그냥 와, 와, 막 지나가네? 방금 보셨으려나 사람들? 카메라에 찍혔으려나?
찍혔겠죠?
와, 저걸 어떻게 안 부딪힐 거라고 알고 그냥 자연스럽게 가지? 일반적으로 그냥 막 찍어볼까요? 취소하고 안내 종료를 하고 찍어볼까요? 최종 목적지. 근데 목적지를 취소해도 계속 작동 중이네, FSD가. 유턴을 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잠깐만, 유턴이 된다고?
어?
유턴이 돼? 너?
일단 가봐.
유턴이 더 신기한데? 어떻게 할 건데 너? 유턴 할 거야? 여기 유턴 지역이야? 일단 얘 주차하는데? 그냥 간다고? 어?
여기다.
아, 여기, 아.
어씨, 너무 편안하게 해서 더 이상하네.
오는 차 보고 오잖아 저기.
차가 와, 이 녀석아.
보내고.
약간 슬슬 미는 것도 사람 같아요.
약간 사람처럼 클리핑을 조금 해서 간을 보고 가죠. 안내 종료해봐요. 그러니까 종료해도 그냥 직진으로 가네?
종류를 하고.
그냥 직진으로 가게 오토파일럿이 되네. 신호도 읽고 사람도 있고. 지금 무단횡단하는 사람 있거든요. 인지를 하고 멈춰요. 와, 여기 지나갔어. 퀸 빅토리아 마켓으로 찍었어요 지금. 바로 이제 우측으로 붙어야 되는데 사람 막 건너고.
오,
와, 자, 우회전 신호가 따로 없죠? 일단 노란불.
저렇게 빨간불일 때 빠르게 두 대 정도 가는 거거든요. 이걸 할 수 있을까?
아, 이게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하려면 지금 바로 앞에 눈앞에 보이는 게 여기는 선이 안 그어져 있지만 횡단보도고 일단 횡단보도를 넘어서 저쯤에 서 있어야 하기가 편하죠?
그쵸. 도로 중간에, 교차로 중간에 서 있어야 돼.
네.
할 수 있다고? 오! 일단 갑니다. 근데 저기 지금 반대편 차선은 초록불이에요. 오고 있죠, 차들이? 오!
할 것 같은데?
안전지대 지금 멈춰 있어요? 오, 얘가 가리는데 심지어 테슬라가.
움찔.
할 수 있다고? 지금 아직 초록불? 좀 클리핑하고, 오! 타이밍 봐서!
우와!
와! <laughs> 와! 하잖아!
했잖아!
한 번만 더 해봐요. 이거 취소해봐요.
<laughs> 이게 뭐야?
다시 막 오른쪽 어딘가 가보자. 이거 좀 해주실래요? 고맙습니다. 오! 지금 앞차 눈치 보고 가고 있고, 지금 차가 많이 안 오는 타이밍? 안 온다는 걸 바로 알고?
엑셀 넣어.
와!
씨, 너무 신기한데? 잠깐만, 한 번 더.
또 해봐. <laughs> 또 해봐. 어?
응?
어?
아, 여기가 아니라는 걸 인지를, 저기 앞에 차가 주차돼 있어서.
아니, 이거 앞에서
야, 이쪽 라인으로 가도 돼요. 근데 저기 앞에서 합류를 해야 돼. 어차피 주차 라인이 있어서. 그러고
<laughs> 여기서 이제 주차된 차량들을 피해서 좌회전을 하고.
여기서? 아니, 이것도 약간 사람 같은데? 아, 여기가 맞나?
여기
아니면 다음 골목인가?
지금 횡단보도 지금 사람 건너고 있는데 멈췄다가
아니, 안 멈췄어. 움직임이 너무 사람 같아.
딱 가고. 와우, 너무 신기하다. 진짜 팔만님이 말하는 것처럼 너무 사람 같아.
네, 그냥 움직임이 진짜 너무 사람 같아요. 이래도 되는 건가? 여기 앞에 되게 복잡하거든요, 지금.
오, 횡단보도 살짝 브레이크 <laughs> 잡고 그건 가고. 지금 트램 오니? 안 오지? 사람도 건너고 있지?
아, 우리 신호기는 한데.
잠깐만, 트램 라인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그런 일은 없지.
와, <laughs> 멍청한 자율주행이면 트램 라인으로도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어림도 없지. <laughs> 충분히 가능하죠. 아니, 우리 뭐 버스 전용차로 들어가고 그러듯이.
그쵸. 근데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엊그저께 제가 처음 운전할 때 제가 트램 자리로 들어갈 뻔했거든요.
<laughs>
아, 너무 잘한다. 이 정도면 솔직히 저는 한국에 만약에 FSD가 V13 버전 이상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한국에서도 충분히 잘할 것 같거든요.
한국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서울 시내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끔씩 뭐 답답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휴, 너무 자연스럽게 우회전하려는 차들 피해서 가는 거 봐.
주황불에 <laughs> 가는 것도 그러니까 급하게 이렇게 팍 멈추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많은 면들에서 정말 놀라움의 연속이고, 이 정도면은 한국에서도 충분히 서울 시내든 부산도 가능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부산 좀 어렵지 않을까?
부산은 어려우려나?
아니, 이게 어렵다는 게 무슨 느낌이냐면 할 수는 있어. 근데 빵을 겁나 먹고.
아, 좀 답답함에 빵을 많이 먹어요.
네, 왜냐면 들어가야 되는데 부산은 왜 1차로만 좌회전이었다가 가다 보면 막 2, 3차로까지 좌회전을 바뀌고 뭐 이래서 이렇게 쭉 나가야 되고 이런 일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얘도 정신을 못 차리고 막 아우 나 우회전 들어갈 거야 깜빡이 계속 켜고 있고 그러다 보면 <laughs> 뒤에서 그냥 빵 하고 이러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긴 하죠. 한국은 워낙 빨리빨리 문화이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는 좀 빵을 먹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와, 이 좁은 길 방지턱도 속도 줄이면서 넘어가고 옆에 막 차들 나올 준비하는데 그냥 가고, 와,
네. 판단력 고트.
판단력 고트 진짜. 아, 이거 안 했다.
뭐? 아,
너무 신기하다 진짜. 하, 사람이야 이건.
이거 뭐 어떻게 들어간대? 할 수 있는 거야, 얘가?
그러게요.
좁다.
좁은데? <laughs> 그 사이에 딱 서. 아니, 사람도 정지선 넘어서 서 있는데 얘는 정지선 맞춰서 서 있잖아요 지금.
아, 얘는 기계잖아요. 정지선 넘는 건 사람만 할 수 있을걸요?
아, 너무 웃기네.
이거 봐. 비보호 좌회전.
와, 사람 신호인데 사람 없으니까 가네.
건너고 있는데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한국도 없으면 가잖아요.
진짜 말 맞다나 초행길인 곳은 우리보다 얘가 낫다.
훨씬 낫다. <laughs>
스타디움 같은 게 있네. 어?
어? 아, 좌회전이었어 저기서?
아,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봐도 뭐 어떻게 가라는 건지 사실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오, 트램, 트램, 트램.
트램 먼저 가고.
잠깐만, 근데 트램 가고 나서 길이 어딘 거야? 이거 진짜 헷갈리다. 지금 방금 트램이 들어간 곳으로 길처럼 볼 수도 있거든요. 저기 들어가지 말라고 써 있잖아요.
No entry.
우리는 저걸 지나서 좌회전해야 되잖아요.
그쵸. 저쪽에서 오는 직진 라인이라고 보통. 오,
와,
무서운데?
야, 기가 막히게 잘 찾아간다 진짜. 와, 바로 왼쪽 라인 붙은 거 봐.
바로.
와, 신호 바로 보고 또 바로 들어가고. 와, 이건 진짜 트램 오는지 안 오는지 확신이 있니? 와, 미쳤다. 여기 지금 중앙선이 없는 도로예요. 임시로 그려서 가고 있습니다.
야, 와, 진짜 미쳤다. 와, 가상의 라인을 그려가지고 지금 가고 있고, 여기는 차선이 있으니까 인지를 하기 시작했네요.
앞에 방지턱 있으니까 다시
방지턱.
줄여, 줄여.
야,
아.
와, 주차장 왼쪽 입구거든요, 여러분. 오, 저기 입구 되게 좁은데?
오.
갈 수 있어, 너?
아이, 좁은 거 가지, 가지.
오, 내가 더 무서운데? 잠깐만. 우와.
응.
엄마, 차단기는.
멈췄어, 멈췄어. 티켓, 프레스.
우와, 어디, 어디.
왼쪽. 열렸다. 오, 열리니까 가는 거 봐.
어? 열리니까 가. <laughs> 어? 바로 주차할 거야? 어디? 잠깐만, 어디? 어디 가는 거야? 어디 주차할 거야? 어디? 잠깐만, 어디? 어디? 아, 여기?
이 얘가 생각하는 최적의 주차 자리를 찾는 알고리즘도 궁금하네.
오, 잠깐만, 멈춰야 되지 않을까?
안 닿긴 하는데요.
아, 안 닿아요?
네.
그래도 앞으로 빼네, 안전하게. 아니, 이렇게 좁은데 굳이 굳이 자신감 있게 늘려고 하는 거에 웃기다.
그러니까 아니 저기 앞에도 자리가 있고 저 안쪽에도 자리가 많은데 무슨 기준으로.
와, 진짜 잠깐만. 야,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참. <laughs> 주차까지 했어요. 지금 약간 주차가 삐딱하긴 한데 충분히 내릴 수 있게는 해놨거든요.
<laughs>
나라면은 더 좋은데 할 거니까 <laughs> 잠깐만요. 난 더 넓은데 주차할래. 아니, 안쪽으로 지금 훨씬 좋은데 만데.
저 안쪽으로 뭘 가까운 쪽으로.
와, 근데 여러분 이거 너무 놀랍지 않아요? 지금 주차장에 들어와서 차단기 앞에서 멈추고 티켓 뽑으니까 문 열렸을 때 알아서 들어오고 주차까지 본인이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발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얘가 다 운전을 했다.
와, 와, 너무 신기하네.
유턴이고 좌회전이고 간에 그냥 한다.
그리고 일부러 입구 쪽에 가까이 주차한 이유를 알 것 같아.
왜? 나갈 때 편하라고?
만약 나갈 때 애가 그 정도까지는 기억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 정도까지는 기억할 수.
그래서 거기 딴 것 같은데 난 여기 더 넓은 데 딸게.
갑자기 자신감이 아까보다 있는데요? 핸들 겁나 터프하게 <laughs> 돌리네.
그러니까.
아, 진짜 놀랍다. 뒤에 차 있는데.
뒤에 좀 튀어나와 있어, 라인에.
와, 꽉 붙여서 주차하네.
근데 지금 앞에 라인보드 약간 튀어나갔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도 그냥 파킹 넣어버리네.
여기 보시면은 이것 봐, 전면 카메라에 선이 안 보이죠? 후면 카메라는 최대한 붙인 거예요. 와, 이 센서 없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판단력 고트다, 진짜.
와, 너무 놀랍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한국의 FSD가 언제쯤 들어올까?
언제쯤 들어올까?
저는 사실 이번 11월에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예측 실패!
아직 11월 남아 있습니다. 사이버 트럭이 이제 확실히 인도가 되려고 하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뭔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국가적인 그런 협상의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아직은 확정되진 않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11월에 뭔가 관세 협상도 되고 국가 간의 서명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11월에도 당장 미국 제조산에는 FSD가 들어올 수 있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UNEC에서 저번 달에 2.5단계 정도까지 자율주행은 확실히 승인이 됐어요. 그거를 우리나라도 6개월 뒤에 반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6개월 안에는 분명히 중국 제조산도 지금의 미국산 노아가 하는 거 정도는 지원이 될 겁니다. 그게 만약에 다 틀린다고 하면은 최장 2년 뒤에 들어올 겁니다.
근데 그래도 들어오기 전에 약간 테스트 드라이브, 뭐 베타 테스트 이런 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그렇죠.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그렇게 베타 테스트를 한다고 했고, 호주 같은 경우에는 베타 테스트 없이도 이렇게 바로 들어오기는 했는데, 그리고 심지어 중국도 테스트 주행 없이 바로 풀렸었거든요.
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어디선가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음,
왜냐면은 아주 과거에 자율주행 관련된 직원을 뽑는 그런 공고가 있었어요.
아,
3년 전인가? 그분이 만약에 고용이 돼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다고 하면은 어디선가는 테스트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테슬라가 어차피 이 자율주행 데이터를 가지고 가상의 공간에서 AI를 학습시키는 거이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법적인 문제만 풀린다고 하면은 한국에도 정말 금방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호주에서 RWD 차량을 FSD를 구독해가지고 V13 버전을 이용해 봤는데요. 재미난 게 지금 이렇게 차를 빌릴 때 보니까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앱 안에 보시면은 긴급 출동이라는 메뉴가 있어서 들어가서 보면은 타이어 펑크, 사고 지원, 주행성 문제 이렇게 해서 긴급 서비스를 요청하는 메뉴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미난 점은 지금 FSD V13 버전이 들어와 있지만 Smart Summon 기능은 지원은 안 하고 있습니다. Smart Summon을 이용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내에서 V13 버전을 이용해봤는데 너무나도 신기한 경험이었거든요. 한국에도 빨리 FSD가 도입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좀 더 호주에 남아서 FSD 차량을 더 이용해보고 더 많은 영상을 찍으면 좋겠는데 <laughs> 제가 정말 짧게 온 거거든요. 이 짧은 기간 동안 비행기 표는 300만 원이나 <laughs> 내고 왔고 <laughs> 다시 한국에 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을 <laughs> 벌어봐야겠네요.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어씨 좀. <laughs> 뭐긴 뭐야.
뭐야?
<laughs>